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제가 유튜브로 하는 것은 바른 진리의 말씀을 전해서 믿음을 세우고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지금은 특수전도훈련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분야는 천주교, 신천지, 여호와의 증인, 안식교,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제 책을 받으시고 전화로 3, 40분씩 한 10번 통화하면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야고보서 2장 14절 17절 말씀을 가지고 살아있는 믿음과 죽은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의 믿음이 죽은 믿음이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확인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지 믿음 밖에 있는지 너희 자신을 실험하고 테스트하고 확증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확증할 수 있는 그 기준은 무엇인고 하니 믿음의 특성인 역사가 있는가, 그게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라 그랬습니다. 믿음의 특징은 역사고 사랑의 특징은 수고고 소망의 특징은 인내입니다. 이 역사라고 해서 큰 것이 아닙니다. 힘쓸 역, 영어에서는 워크, 일하다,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믿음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을 하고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라합을 듣고 있는데 아브라함의 믿음은 움직이는 믿음이지요. 하나님이 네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했을 때에 그 4절 말씀 보면은 창세기 12장 4절 말씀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갔고 그랬어요. 갔다는 것입니다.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내라 그랬을 때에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냈다 그랬습니다. 창세기 22장에서 독자 이삭을 바치라 그럴 때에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두 종과 함께 이삭과 함께 길을 떠났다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은 이 움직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면은 그 말씀을 가지고 즉시 움직였습니다. 라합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그 위험한 일을 결단을 했지요.
그 라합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그 믿음을 가지고 결단을 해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죠. 그러므로 그 자신도 구원하고 가족도 구원하고 나중에 이 기생 라합은 살몬을 만나서 보아스를 낳았다고 마태복음 1장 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그랬어요. 이 보아스가 룻기서 보면은 베들레헴의 유력자로 나오지요. 부자, 큰 부자고 유력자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 라합의 믿음, 행동하는 믿음을 보시고 라합 자신도 복을 받고 자손도 복을 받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그 후손에서 다윗 왕이 나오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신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신앙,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할 때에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고 라합을 축복하시고 지금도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은 믿음은 반응이 없습니다. 죽은 시체가 반응이 없는 것처럼, 죽은 나무가 싹이 나지 않고 열매를 맺지 않는 것처럼 죽은 믿음은 반응이 없습니다. 입술로는 주여 주여 주님 주님 많이 불러요. 그러나 행함이 따라가지 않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랬어요. 입술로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그 믿음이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이 없다는 것은 죽은 신앙이죠. 입술만 가지고 말하는 것이지요. 디도서 1장 16절 보니까 그들이 입으로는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야고보서 1장 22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마라. 히브리 4장 2절에 보니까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하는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입술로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머리로 많이 안다고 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아요. 순종하지 않아요.
이 믿음은 행함과 함께, 그 믿음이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써 믿음이 온전하게 된다고 그랬어요. 그 믿음은 행하는 것인데 행하지 않으니까 그 신앙의 체험이 없고 이제 죽은 믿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4절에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이 허탄한 사람아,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은 행함이 있습니까? 움직입니까? 변화가 있습니까? 아니면 스바냐에 말한 것처럼 찌꺼기 같이 가라앉아 가지고 하나님은 복도 주지 않고 저주도 주지 않는다 하면서 하나 움직이지 않는 신앙입니까? 그 신앙은 죽은 신앙인 것입니다. 팀 겔러라고 하는 목사님이 가짜 기독교인이라면 대답할 수 없는 세 가지 질문이라는 칼럼을 썼습니다. 가짜 기독교인이라면 대답할 수 없는 세 가지 질문. 네. 질문에 보면은 첫째는 당신의 삶에 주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대한 증거가 있는가? 하나님의 임재하심, 기도의 응답이나 성령 충만함이나 이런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대한 증거가 있는가? 두 번째, 성경이 당신을 변화시키고 있다는 증거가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순종함의 변화가 따르지요. 체험이 따릅니다. 그거 있는가? 셋째 질문은 나의 가장 소중한 것도 드릴 수 있는 감사가 있는가? 참으로 구원받은 사람, 은혜 받은 성도는 내 것이 없지요. 다 주님의 것이지. 주님이 달라고 하면 다 줄 수가 있는 것이지. 은혜 받지 못하고 살아있는 신앙이 되지 못한 성도, 죽은 신앙은 절대로 하나님께 감사가 없고 귀한 것을 달라고 했을 때에 부자 청년처럼 슬피 고민하면서 가지요. 헌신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임재하심 증거가 있습니까? 변화되고 있다는 증거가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소중한 것도 드릴 수 있는 감사가 있습니까?
그거 있다고 한다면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작년보다도 올해 뭔가 결단을 하고 뭔가 순종한다면 그 살아있는 믿음이죠. 변화되는 믿음입니다. 성장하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작년도 올해도 똑같이 하나 움직이지 않는다면, 반응이 없다면 그건 죽은 믿음이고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믿음, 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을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이제 올해도 승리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